자, 안녕하세요. UNI 테크 뽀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 보이시죠? 이거는 LS 산전, LS메카피온, 지금은 병합이 돼서 M&A가 돼서 LS 일렉트릭사의 LS 그룹에 들어간 LS 산전의 서보 드라이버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 현장에 LS메카피온 사의 서보가 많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 모델은 예전에 단종된 LS메카피온사의 VP 여기 1이라는 모델이고요. VP1, VP2, VP3, 뭐 VP1 같은 경우는 직선 좌표 위치 운전, VP2는 뭐 회전 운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VP 시리즈와 VS 시리즈 현장에 지금 많이 산업 현장에 많이 깔려져 있고요. 이런 거에 이제 리뉴얼이라든지 리뉴얼을 하려면 교체라든지 하려면 이 안에 있는 서보 드라이브 안에 있는 파라미터들을 교체하려고 하는, 리뉴얼을 하려고 하는 서보 드라이브에 파라미터를 업로드를 하고, 이 업로드는 여기 보시면 CN3 이 케이블, 자, 이 케이블을 통해서 PC와 통신을 해서 이 케이블이 가는 곳이 쭉 따라가 보시면 여기 노트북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에 노트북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노트북은 USB 포트를 통해서 Serial to 232 USB 컨버터를 통해서 D-sub 9핀 커넥터와 CN3 PC와 노트북과 이제 PC죠. 예, PC라고 가정하고 PC고, PC와 서보 드라이버 여기 CN3와 여기에 연결을 해서 서보 드라이브 안에 있는 파라미터들을 통신 케이블로 해서 이렇게 PC로 불러오는 거고요. 첫 번째로 PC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노트북에 제가 미리 깔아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메카피온, LS메카피온 커뮤니케이션 소프트웨어인데, PC 통신 소프트웨어인데, 이거는 LS메카피온 홈페이지에 가시면 제가 한번 가볼게요.
LS메카피온 홈페이지에 가시면 여기 가시면 여기 이제 자료실이 있고요. 자료실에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소프트웨어. 여기 보시면은 VSVP 통신 프로그램, 이거를 설치를 하시면 여기에 있는 바탕화면에 LS메카피온 이게 커뮤니케이션 통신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되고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이렇게 select할 수 있는 X select 창이 뜨고, 요 기종에 따라서 한글이냐 영어냐, 여기 보시면은 VSPC, VKPC, VP. 자, 이 모델이 VP이기 때문에 VP 모델로 선정을 하고 선택을 하고 오픈을 누릅니다. 오픈을 누르면 자, 통신 포트 요소 있죠. 이런 소프트웨어가 열리고요. 창이 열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현재 상태 정보가 통신이 연결되지 않았습니다라고 하는데, 여기 통신 설정에 가셔서 자, 이 serial COM과 서버의 COM 속도와 여기 baud rate라고 포트 번호를 맞춰줘야 됩니다. 자, COM 속도는 PC 쪽하고 여기 서버 쪽하고 맞춰야 되는데, 이 맞추는 거는 파라메타 여기 보시면은 누르시면은 바뀌죠. PE 202번을 가셔가지고 이게 엔터를 누르시면 0번으로 나오죠. 이 0번이 9600 BPS 통신 속도고요. 이제 만약에 1번이라고 하면 1번을 이렇게 올리면, 예, 1번을 올리면 이거는 곱하기 19,200, 그 다음에 2번을 하면 38,400, 그 다음에 3번을 하면 57,600, 그 다음에 4번을 하면 이렇게 115,200 이렇게 되는데, 지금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9600을 하셔야, 9600이나 19,200 1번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이제 0번으로 해서 통신 속도를 PC와 이렇게 맞추었고요. 두 번째는 통신 포트를 맞춰야 돼요. 통신 포트도 P207번에 가시면 207번도 0번, 이게 0번으로 이렇게 돼서 통신 포트, COM port를 맞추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맞추고 난 다음에 통신 포트와 속도 설정을 장치 관리자에서 PC에서도 이렇게 같이 맞춰 주시고요. PC에서도 이렇게 장치 관리자 가셔가지고 내 PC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속성에서 장치 관리자에 가셔가지고 이게 COM port 나오죠. COM port 나오면은 밑에 자, 이렇게 예, COM port가 나오고 COM3로 되어 있는 게 포트 설정, 포트 설정이 비트 초, 초당 비트 속도 정도 9600으로 되어 있고요. 데이터 비트 8, parity 비트 없음, 정지 비트 1, 흐름 제어 없음. 이렇게 해서 고급을 누르시면 COM port 번호가 나오는데 여기에 COM3라고 나오죠. COM3를 기억하시고 통신속도 9600 맞추셨으면 자, 여기에서 포트가 COM3였고 baud rate 9600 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자, 버전 체크 밑에 하단부에 버전 체크를 누르면 자, 여기 보시면 통신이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통신이 연결되었으면 이제 업로드가 가능하고요. 자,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오는 중입니다. 진행률 8, 9, 10 이렇게 나옵니다. 예. 자, 요게 이 작업이 바로 여기 서보 드라이브에서 계속 불러오고 있죠. 서보 드라이브에서 예, 서보 드라이브에서 지금 파라메타를 CN3 케이블을 통해서 노트북으로 지금 불러오고 있는 과정을 보여드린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